유해위험방지계획서와 안전관리계획서에 대해서 설명해 보십시오. 예, 유해위험방지계획서와 안전관리계획서에 대해, 안전관리계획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해위험방지계획서는 산업안전보건법 사십이 조 규정으로 근로자의 안전보건 확보의 목적을 두고 사업주가 작성하여야 합니다. 대상은 삼십일 미터 이상의 건축물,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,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냉동 냉장 창고 설비 및 단열공사, 그리고 굴착공사 십 미터 이상, 교량 지간거리가 오십 미터 이상인 경우, 그리고 터널공사, 댐 이천만 톤 이상인 경우입니다. 착공일 전까지 공단에 두부 제출하고 십오 일 이내에 공단에서 심사를 합니다. 특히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는 시공 능력이, 시공 능력 상위 이백이, 이백이 이내의 건설업체, 직전 삼 년간 재해율 평균 이하 건설업체, 그리고 안전 전담 조직을 갖춘 업체, 그리고 산업재해 예방활동이 칠십 점 이상인 업체, 그리고 해당 연도 팔월 이일 기준으로 직전 이 년간 근로자 사망재해가 없는 건설업체인 경우에 자체 심사 및 확인 업체로 지정합니다. 사업주는 자체 확인 결과서를 사업청에 갖추어야 합니다. 어, 유해위험 방지서 같은 경우에는, 음, 공사 개요서, 전체 공정표, 산업안전관리비의 사용계획서, 그리고 안전관리 조직, 그리고 재해 시 연락 및 대피 방법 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. 안전관리계획서는 건설기술진흥법에 근거하여서 목, 공사의 목적물 및 시공 안전의 확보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. 건설업자가 인허가청에 착공 전 십오 일 전에 제출해야 합니다. 대상은 시설물 안전 및 유지에 관한 특별법 제일 종 이 종 시설물, 굴착공사 십 미터 이상, 그리고 십 층 이상 십육 층 미만의 건축물, 십 층 이상의 리모델링 해체공사, 항타기, 항발기, 천공기, 타워크레인을 사용하는 공사, 대규모 가설 구조물 공사 등이 있습니다. 건설공사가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일 경우에는 안전관리계획서와 통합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